자, 이거는 요 내용이 뭐냐면 A가 음수이고 B도 음수일 때 루트 A, 루트 B를 곱하잖아. 그러니까 곱하기 나누기에선 루트를 하나로 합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둘 다 음수일 때 이렇게 마이너스 붙여야 되는 거야. 또 루트 B분의 루트 A가 이렇게 있는데 이걸 이렇게 합칠 거야. 그냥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가 나오는데 어떨 때만 나오느냐면 이거는 A는 양수고 B가 음수일 때만, 요럴 때만 되는 거야. 다른 상황에서 마이너스 안 나오는 거야. 둘 다 마이너스지? <clears throat> 그러면 그냥 곱해. 그냥 둘이 곱해. 36. 그런데 둘 다 음수일 테니까 마이너스 나와야 돼. 됐지? 그리고 얘는 밑에만 음수고 위에는 양수죠? 그러면 합치는 건 좋아. 이렇게 합쳐. 이렇게 합쳐. 근데 마이너스 나와야 돼. 그래서 이건 마이너스 6이고 얘는 약분하면 마이너스 4잖아. 야, 마이너스 4는 2i죠. 2i 이렇게. 그죠? 응. 이걸 계산했더니 요렇게 돼요. A가 마이너스 6이고요. B는 마이너스 2예요. 둘이 계산하시면 되죠.